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우리 그 시청자 명품 유리홍 대반이죠. 그러니까 이게 완이죠, 완. 대완. 대완인데, 우리나라는 발이라고 하지만은 뭐 완이라고 할게요. 왜냐면 보면은 이 굽도 있고, 우리가 보면은 홍무 때 보면은 있잖아요. 이 유리홍 같은 데는 겉과 또 속이 틀린 것이 온도에 따라 우리가 갑발을 씌웠잖아요. 이게 갑발을 씌우면 여기 온도가 이쪽으로는 더 많이 먹고 이쪽으로는 또 덜 먹을 수도 있고, 또 아래쪽이 더 많이 먹을 수도 있고, 안쪽은 다 더 죄송하지만 안쪽은 더 많이 먹을 수도 있고 또 밖에 또 덜 먹고, 온도의 차이가 50도 30도만 차이 나도 이런 유리홍 색깔이 틀린 거예요. 안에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나왔잖아요. 아주 유리홍 그 우리가 예를 들면 꽃이 목단에다가 아주 전주 화해문으로서 꽃이 아주 화해문이 아주 잘 나왔는데, 여기는 우리가 목단꽃이 해가지고 전주 화해문식으로 보상꽃하고 보면은 약간의 이제 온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또 틀리게 나와요. 보다시피 이렇게 이제 왜냐면 일색이 아니라는 거죠. 일색이라는 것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쪽하고 이제 이거는 틀리다는 건 온도 차이. 그리고 해문도 보면은 여기도 보면 해문 있고 여기도 해문 있잖아요. 위에도 해문 여기하고도 틀리죠. 이쪽 안에 있는 해문하고도. 그러니까 색이 약간의 차이나는 건 유리홍 같은 경우는 온도의 차이에서 예를 들면은, 그리고 또 산소. 온도도 중요하지만 산소가 예를 들면 공기가 예를 들면 가빠이 또 많이 들어가 가지고 겉면에는 어떨 때는 들어가지고 이런 색이 나올 수 있고, 이쪽으로는 안쪽으로 보면 산소가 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, 여러 가지 그 방법이 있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 도공들 아니면 우리가 이제 책 같은데 아니면 기록 아니면 이제 그 전문가한테 얘기 들으면 다 그런 식으로 그 나와가지고 색이 높낮이가 색이 이제 약간의 변화가 있다는 거죠. 그렇게 보시고, 제가 이걸 유리홍 그 가자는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기물이나 이런 거 많이 못 봤어요, 국내에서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혹시라도 갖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은, 우리가 보면은 중국 도자기도 있잖아요. 어떤 한 20, 30개, 한 20개, 10개 정도 돌아다니고 세계적으로. 그럼 뭐 유럽에 한 7, 8개 있고, 중국에 한 10개 정도 있고, 이제 뭐 외국 같은 데 일본도 있고 하다 보면은 몇 개씩은 다 있는 것 같더라고, 도자기 관역급은. 왜냐면 그때 당시 출토를 많이, 출토란 것은 뭐냐, 도굴이, 지금 말하면 도굴꾼들이 중국에는 뭐 춘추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청나라 때다가 민국 때까지, 지금 현재까지도 도굴을 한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왕의 무덤이 제대로 된 데가 없다고 하잖아요. 중국은 워낙 그 도굴을 많이 해가지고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상당히 좋고, 이런 거는 우리가 보면은 진짜 완전 유리질에다가 아주 그냥 그 피부가 아주 매끈매끈하다는 거죠. 요즘 그 나오는 유약이 아니라는 거죠. 보면은 상당히 좋고, 밑굽은 관지가 홍무 때는 관지가 없어요. 근데 보면은 제가 이렇게 보면 이런 거 보면 인위적으로 항상 태토를 만들었다면 문제가 되는데, 항상 그때 당시 있잖아요. 태토 돌덩이 이 완치구도 있잖아요. 유리홍 완 화해문 완치고도 이렇게 딱딱하고 아주 그 뭐랄까 야무지다는 느낌은 도자기에 항상 보면은 좋은 도자기는 항상 갖고 있다는 거죠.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사이즈가 지름이 한 21cm, 높이가 한 11cm 되네요. 잠깐. 그러다 보니까 이 도자기라는 건 다른 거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최고 좋은 도자기는 항상 갖고 계시고, 최고 좋은 도자기 갖고 계시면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좋은 경험이 되는 거고, 또 좋은 그 퀄리티가 항상 올라가니까 항상 이런 쪽으로 보셔가지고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나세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